5월 전투. 나 지금 근성 들고 왔어.
<laughs>
유사 그거 유사 그거 유사 보호.
내가 가서 백날 패는 거보다 그냥 대포 안에 쓰는 게 더 빠른 듯.
그치? 나도 그 생각해.
음, 빨리 만들어봐요.
나도 오른쪽 거 타야지. 발리스타.
아니, 씨. 진짜. 아, 선생님, 피할 각은 주셔야죠.
아, 방금 88짜리 개잘 박았어.
나한테 오라 끌렸으니까 그런 거 아님?
어. 어, 나 기절 걸림 벌써.
어디야?
<laughs> 옆에서 나 또 뛰고. 어, 나도 피하고 있어.
이거 페피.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니,
하고 있어. 나 살았어, 살았어.
빨리 만들어줘, 대포.
야, 이거 카운터를 쳐도 의미가 없는 게 카운터 성공했거든? 근데 그 저 똥 도너츠가 여러 개 날라와가지고 그냥 쳐맞아.
응.
카운터 성공했는데 그냥 여러 의미로 쓰레기 몹이야.
쓰레기 같은.
쓰레기 몹 맞아.
아니, 밧줄벌레를 무조건 써야 되는, 씨.
아, 또 기절 걸려.
이건 개 같은 소리야.
어? 살았다. 어? 살았다.
빨리 도망쳐. 뒤에서 기술 쓴다, 너한테.
나 회복 꿀벌레 먹었어.
될걸?
어, 핵꿀.
아니, 밧줄벌레 못하면 씨, 답이 없네, 게임이.
나 그래서 꼬리 때리고 있잖아 지금. 올라가는 것도 일이야. 밧줄벌레 아껴놔야 돼.
어디야?
여기 꼬리다.
아우, 씨, 진짜, 씨. 어, 짜증나. 난이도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어거지야.
그러니까 일부러 풀탐 늘려고 한 거지. 아니, 풀탐 늘리는 용도도 모르겠고 굳이 얘를 이렇게 만들었어야 했나? 아, 나이스.
나이스. 안 보여, 안 보여.
대가리나 때려.
그다음에 기술이 안 보이네, 씨. 나 그거 맞고 원턴 떴잖아, 방금. 아니,
<laughs> 아니, 야, 이제 어떻게 올라가라고. 자, 올라갔는데 이미 끝나봤고 딜타임.
진짜. 정신 같은 게.
어디야?
점프? 바로 쏠게.
다 써버려. 아, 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또 간다. 나이스. 와, 이거 타격하면 죽인다.
그냥 잘한 건 파름폭밖에 없는 듯.
야, 봐봐. 이거 황구 성공했거든? 근데 후속타 어차피 브레스가 연타라서 의미가 없어.
씨, 공중전으로 가자.
아, 기절이당. 꼬리치? 아, 아니다. 깨어졌네. 대포 쏘러 간다. 야포.
아니, 바로 없어지는데? 쏘러 가려니까?
이게, 돌파했어.
알았어. 단창? 님 체력 채우셈.
아니야, 근성 있어. 아직은 버틸만해. 이제 채워야지.
어우, 씨, 뒤질 뻔했네. 어?
아, 파란 탄장 박았다 그래도. 어, 불안한데? 어, 야, 버섯이다, 버섯이다.
그러게.
이거 할만해.
이거는 가까이 안 가면 되잖아.
아니, 가까이 가서 가운데서, 그러니까 두 번째 원에 있다가 첫 번째 거 떨어지면 그냥 거기 들어가서 딜하면 돼. 대가리. 아, 대가리 다 박았다.
나이스.
대가리 찬장. 와, 대가리 찬장 지렸다. 심상치 않은데?
창? 세 탄창? 네 탄창?
어, 추천장. 아, 개잘 박았다 우리 방금.
하지만 여기서 죽는다면?
쏘고 죽는다.
그래서
대포 쏜다. 대포. 야, 대포다. 대포.
야, 아펀데 밧줄이 없어.
<laughs> 불이 다 파괴되고 있어. 야, 대포 4천 박았어.
나이스.
야포다, 야포다.
어?
어, 너 걸로 왔네. 어, 야, 나 큰일 났다. 기절인데. 아니구나.
한 탄창 다 박았어.
나이스.
원래?
아니, 미친 새끼인가? 동그라미 만들어 그 사이에다 기술 쓰면 내가 어떻게 피해요? 미친 새끼야.
가운데 안전해.
아니, 올라가라면서 올라간 데다 기술 쓰면 어떻게 피해요?
엇각 패턴이 저거 사실상.
뭔 게임이야 이게, 씨.
구입하게 했다. 등짝에 있는 무슨 보석을 빡세면. 야, 피 많이 뺀 거 같은데? 저 패턴 쓸 때 저 나오는 거면.
죽어도 이거 쓴다. 어때? 나 죽어도 경륜창 썼어.
오케이, 긴 또 대기. 한 10분 만에 처음 박아.
아니, 씨, 가질 못하네. 밧줄벌레 하나 먹어놔야겠다. 아, 이럴 건 밧줄벌레 띄우고 왔지, 씨.
물약 2개 남았어.
아, 하나 남았어.
그레이트 공격 하나야.
아씨, 몰라. 판으로 뜨자.
아씨.
마지막 물약이다. 어, 저건 뭐야?
글쎄. 소닉 브레스 나와요? 토끼기.
그거 나올 것 같은데 필사 패턴.
한탄창. 두탄창. 아, 나이스. 가운데로 가면 의심해야지. 어, 야, 그 떴다. 피 없는 표정이 떴다. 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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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포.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돌아가 돌아가.
네?
네?
어디 갔어요?
맞으면 죽어요. 포션 없어요.
필살 패턴은 아닌데 아직.
아, 포션이 없다고요.
지금 대포 패턴인데? 이거를?
무슨 소리야. 맞으면 죽는 건 똑같은데.
야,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대포로?
오케이.
어, 진짜 잡았네. <laughs>
끝났어?
영상 안 나오고 있어?
나왔어.
아니야, 대포가 답이었다. 영상 보고 있니?
응.
저러고 땅에 떨어지는데.
아, 근데 눈이야 저거?
뭐?
몸통 위에.
야, 씨. 그거 알아? 이벤트 퀘스트 얘네 잡는 거 있어.
절대 안 해.
근데 얘네 장비가 또 쓰는 애들 세팅이 들어간 애들 있어서.
아니, 어. 누구?
글쎄?
설마 걸렌스냐?
어... 한번 확인해보자. 아우, 행상 가봐.
제발. 아니라.